2008년도 평가원 6월 20번 문제입니다. 문제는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은 외부의 점, 바깥의 점, 예를 들면 알파 콤마 베타에서의 접선은 어떻게 구하느냐? 곡선 위의 점 t, ft를 두고 이 점에서의 접선을 먼저 구합니다. 그러면 y는 f't의 x-t 더하기 ft가 되고, 이 접선이 뭐를 지나가느냐? 알파 베타를 지난다고 해서 t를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시면 문제가 y는 3x의 세제곱이므로 일단 이 위에 있는 점 t, 3t의 세제곱에서의 접선을 계산을 해보면 y-가 9x의 제곱이므로 y는 9t의 제곱 x-t 더하기 3t의 세제곱이므로 y는 9t의 제곱의 x 빼기 6t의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점 s, 3s 세제곱에서의 접선은 9s의 제곱의 x 6s의 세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거는 a, 0을 지나야 되고 두 번째 거는 0, a를 지나야 됩니다. 또한 이것이 서로 평행하므로 평행한 것은 이 기울기가 서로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단 평행 조건을 쓰면 9t의 제곱이 9s의 제곱이고 t랑 s랑 같으면 동시에 지날 수는 없으므로 s가 마이너스 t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0을 지나가는 것을 집어넣으면 9t의 제곱에 a 마이너스 6t의 세제곱이 0이므로 t가 2분의 3a가 되고, 그 다음에 0, a를 두 번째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6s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t가 마이너스 s므로 마이너스 s는 2분의 3a가 되므로 s가 마이너스 2분의 3a입니다. 그래서 요 식이 a는 6 곱하기 8분의 27a의 세제곱이 되어서 2로 나누면 4, 3이 되어서 a제곱이 81분의 4가 되어 a가 양수므로 9분의 2입니다. 그래서 구하는 것은 90a이므로 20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방식을 알아서 평행하다 그러면 기울기가 같다. 그래서 9t의 제곱과 9에서의 제곱이 같은 것을 사용한 풀이입니다.